거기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것들이 이 좌파 새끼들입니다. 인간 말종들이고 진짜 악마 같은 새끼들입니다. 중국한테 우리가 얻어먹으면 얼마나 얻어먹겠습니까? 중국 한 나라밖에 없습니까? 전 세계 유럽도 있고 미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남미도 있고 호주도 있습니다. 중국하고 경제를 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의 생존권은 보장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부가 내놓은 대안이라는 것이 고작 유치원과 학교의 공기청정기를 설치를 권유하고 대기 정체나 노후 경유차가 그 원인이라 발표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것은 주 5일제를 시행하는 대한민국의 유례없는 살인 미세먼지 문제를 겪는 것에 대한 충분한 원인 규명이 될 수 없으며 국민의 생존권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기망행위인 것이다. 중요한 것은 오염물질이 생기는 차지에 대한 규정과 국제환경법을 적용하는 것인데 중국이 내미는 오리발을 문재인 정부가 맞잡아주고 있는 실정이라 중국 정부로부터 어떠한 설명이나 대응책에 대한 정보를 듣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다. 또한 중국 정부는 미세먼지의 발화물질뿐만 아니라 방사능은 포함되지 않는지부터 스스로 밝혀야만 될 것이다. 중국의 모로세와 관련하여 최근 있었던 최악의 미세먼지 또한 중국발 스모그가 원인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오염물질 발생이 적은 백령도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갑자기 치솟고 위성사진에서도 오염물질이 넘어오는 사실이 확인됐다. 그러므로 한국 살인 미세먼지의 발생은 인접국인 중국을 떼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정작 중국은 한국 스스로 책임져야 할 문제라며.
이게 명백하게 범죄행위예요. 국제적 범죄행위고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해서 살해 위협 그리고 살인 행위를 간접적으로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국내에 많은 환경단체가 존재하고 있고 많은 정치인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유독 이 중국발 독스모그 문제에 있어서만큼 그 원인을 국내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축소시키기에 급급해요. 여러분, 이 문제가 아이를 키우는 아이 엄마들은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이 지금 독스모그는 반드시 샘플링이 필요합니다. 샘플링을 해가지고 이 안에 정확하게 어떤 성분이 들어있고 어떤 양, 그리고 이 출처가 정확하게 어디로부터 출발되는지, 중국 땅덩이가 거지같이 넓기 때문에 이게 각 공장 지역이 포함하는 화학약품 성분이 다릅니다. 일례를 들자 그러면 이번에 불었던 독스모그에 대다수 포함되어 있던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펫코크입니다. 펫코크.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알루미늄과 시멘트를 제련하고 가공할 때 이 펫코크라는 것을 사용해가지고 제련을 하는데, 한국에서 이 펫코크를 사용하는 알루미늄은 굉장히 많은 화학물질을 배출하기 때문에 이 알루미늄은 펫코크로 1차 공정 제련된 것만 들여와서 국내에서 제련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인도가 이게 펫코크가 가장 많이 수입을 하던 국가인데 문제되는 이 독스모그를 많이 방출시키기 때문에 그 미개하다는 인도마저도 이 펫코크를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펫코크를 이 중국 놈의 새끼들은 점점 더 미친듯이 지금 수입을 해가지고 이 알루미늄을 중국의 동부, 한국에서 바라보는 서해안 지역에다가 집중적으로 알루미늄과 시멘트 제련 공장을 일부러
请邱国宏驻韩国大使听我们的要求。中国对最近好几年从中国大陆来到韩国的下级总统的卫生问题负有责任，对这个问题负责，马上解决这个。
Unprecedented fine dust from China. The reason for this is that fine dust from China is not just dust, but dust that is mixed with the remnants of industrial waste and heavy metals, which can have a serious impact on health of individuals in this country. Not only are children and the elderly unable to go out freely, but there have been a series of reports that this fine dust can be a major cause of dementia among the elderly, which requires the Chinese government's in-depth attention and cooperation in countermeasures. The Korean people now know this fine dust is caused by the winter cold hitting in more than 1.5 billion Chinese households and heavy metal smoke in the offshore factory area in eastern China and sandstorms in the western desert area. There are hundreds of incinerators all over China that incinerate huge amounts of garbage from the mainland. The incinerators are mostly East Sea coast on the beach. The consequent damage to our country that all came in the west wind.